거기에 조금 조금씩 있는 그림, 배치, 뭐 하나하나 그런 것들에서 명품하고 아닌 게 차이가 있어요. 자, 그런 것들이 특히나 또 우리 서비스에 있어서는 servicescape이 여러 가지 역할들을 해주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기 보험 같은 경우에 있어요. 보험 같은 경우에 있으면 보험 같은 경우는 실제 어떻게 돼 있나요? 사실은 보험이나 은행, 증권들 빌딩이 보통 어떻게 돼 있나요? 크고 보통 뭘로 돼 있어? 저희 유리로 돼 있거나 사실은 원래는 뭘로 돼 있으면 화강암으로 돼 있어요. 저기에 여기 지금 저쪽에 있는 우리 구제주죠? 우리 원도심에 있는 거기 보면 교보생명 있죠? 교보생명 그게 지금 B타입 빌딩인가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A타입, B타입, C타입 시리즈가 있어. 자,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 지금 그 교보생명이 지금 교보생명 그런 빌딩이 각각 여러분 지방에 가보시면 그 모양 그대로 돼 있어요. 그쵸? 삼성생명도 삼성생명 빌딩의 그 모양이 있어. 그게 지방마다 보면 그대로 돼 있어요. 그럼 우리는 뭘 주는 거냐면 두 가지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건 삼성, 삼성, 삼성. 그리고 그런 것들이 보통 어떻게 되냐면 돌, 화강암 이렇게 해요. 무슨 얘기야? 우린 절대 안 망해. 이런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안정권. 그래가지고 금융기관의 보통 시설들 자체가 그런 servicescape를 갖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런 부분들에서 더해서 other tangibles 보는 것들 자체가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에서 보면 우리가 보험을 딱 하고 나면 보험증권이라는 걸 줘요. 보험증권, 그게 우리가 policy인데 보험증권이나 거기 약관이나 이런 것들을 딱딱딱 주면서 사실은 그거 여러분 나중에 보험 같은 거 들어보시면 그걸 이따만큼 주거든요. 이렇게 줘요. 그거 절대로 아무도 안 봐. 그리고 인터넷 가면 다 있고 이거 안 읽어도 다 국가에서 보장해 주는데 그런 걸 안 받으면 내가 지금 보험을 들었다는 느낌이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그런 tangibles 이런 것들을 주는 것들도 통해서 합니다. 자, 이거는 그 다음번부터는 industry에 따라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보는 거니까 하나하나 그냥 여러분들 읽어보시는 걸로 제가 할게요. 자, 이거는 servicescape에 대한 어떤 typology를 구분을 하는 건데요. 여기에서 뭐 셀프 서비스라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상호 간의 서비스라는 거랑 그리고 remote 서비스라는 게 이런 게 있는데, 자, 그건 종류니까 그거보다 우리가 elaborate하고 lean하게 하는 거 우리 이전에도 했었어요. 어떤 게 중요한 거, 어떤 게 좋은 거죠?
나 여러 번 이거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예를 들어 셀프 서비스를 하는데 여러분들 인더스트리에 따라서 셀프 서비스를 하는데 elaborate 하는 것들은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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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극을 시켜가지고 점점 점점 그것들을 하는 거. 미남 있는 것들은 쓸데없는 것들 쭉 빼가지고 원천적인 서비스만 이렇게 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셀프 서비스를 할 때 골프 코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거기에 대해서 어떤 그 안에서 자기가 참여적으로 하면서 서비스를 훨씬 더 즐기도록 하는 게 일반적인 경우예요. 그거에 비해서 예를 들어서 post office 키오스크 이런 것들은 뭐냐면 우리끼리 ATM 하는 거 이런 것들 자체는 돈 찾으러 왔니? 돈 찾고 가라 뭐 이렇게 가는 거죠. 그죠? 자, 이게 일상적인 구분이지만 우리가 이쪽에 있는 거라고 해서 계속 이쪽으로 가야 될까요? 그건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제주도에 지금 골프장이 많이 망해가고 있어요. 네? 많이 망해가요? 여러분들 골프 치면 안 되는 거야? 제주도 골프장이 지금 어느 정도냐면 하루에 하루 치는데 한 5만 원 정도까지. 서울에서는 지금 하루 치는데 한 18만 원에서 20만 원 되거든요. 제주도 골프장은 하루에 5만 원이면 쳐요. 어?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 볼 수도 있죠. 근데 문제는 제주도 골프장에서 5만 원이면 치는데 캐디가 같이 있어야 되거든요. 캐디가 한 8만 원, 9만 원, 10만 원 정도 돼요. 하루 일당이. 그럼 4명이 같이 골프를 친단 말이에요. 4명이 같이 치면은 이 언니를 팁을 이제 9만 원, 10만 원을 줘야 되니까 뭐 결국 2만 5천 원씩 내야 돼, 우리. 그리고 카트를 타야 돼. 카트가 또 10만 원. 그러면 우리 넷이 또 2만 5천 원, 결국 뭐야? 5만 원이면 골프를 칠 수 있어. 원래 우리가 하는 골프는 이렇게 탕 치고 이렇게 걸어 다니는 거잖아. 골프는 운동이니? 골프가 운동이면 골프 치는 아저씨들이 그렇게 배가 나왔을 리가 없죠. 근데 골프는 정말 큰 산업이에요. 간단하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지금은 데이터가 약간 달라졌는데 저희가 4년 전, 5년 전 데이터는 에서 보면 프로야구를 관람하러 가는 총 관람객 수보다 골프를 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아요. 그쵸? 4명이 한 팀씩 골프를 치는데 4명이 치는데 하루에 100팀 정도 치거든요. 골프장 하나에 400명이 쳐요. 우리나라에 한 300개 정도 골프장이 있으면 하루에 12,000명씩 골프를 치는 거예요. 그죠? 그럼 2, 300만이 골프를 치는 거죠. 잘못 계산했나? 12만 명이었나? 하여튼 12만 명이지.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연인원으로 치면은 2, 3천만 명이 골프를 치는 거야. 여러분들이 성인이 돼서 어떤 스포츠를 하는데 스포츠를 관람하는 거 말고 스포츠를 직접 하는데 연인원 2, 3천만 명이 하는 스포츠는 우리나라에 없어요.
그게 여기에 뭐지? 그 프로야구를 입장하는 사람보다 훨씬 더 많이 보고 있다. 자, 다시. 그러면 원래 우리가 생각하는 건 골프 코스는 어떻게 돼? 여기 elaborate 해가지고 난 럭셔리하게 골프를 치는 건데 그거 말고 이걸 좀 lean하게 가면 안 돼? 어차피 장사도 안 되는데 카트 이거 빼고 그리고 여기에서 그 언니 빼고 그러면은 5만 원 내고 한번 골프를 한번 쳐보겠다면 뭐 대학생도 한번 해볼 수도 있죠. 내가 하루 알바해가지고 한 7만 원 했는데 그 다음 날은 한번 나를 위해서 5만 원 투자를 하겠다? 해볼 수 있지. 그죠? 자, 다시 어떻게 해요? 저렇게 이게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일상적으로는 elaboration 하는 서비스라고 하지만 내가 lean하게 갈 수 있는 거죠. 자, 우리 이런 거 있어요. 이쪽에서 보면 ATM 딱 있는데 ATM은 원래 뭐 하는 거야? lean하게 하는 거야. 돈 찾으러 왔니? 돈 찾고 가. 이렇게 하면 되는데 내가 지금 딱 했을 때 ATM이 꼭 딱 해가지고 이렇게 딱 기다리고 있잖아요. ATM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내가 눌러주면 기다리고 있잖아. 출금. 딱 이렇게. 그죠? 그리고 내가 딱 이렇게 카드를 딱 집으면 뭐 할 건지 아주 무미건조하게 얘기하잖아. 돈 찾을래? 얼마? 가라. 뭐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하죠. 그런 거 말고 우리가 내가 카드를 딱 하면 ATM이 나를 좀 인지해 줄 수도 있잖아. 거기 화면에 "안녕하십니까, 조부연 고객님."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우리가 실제 그런 실험들이 있어요. 기계가 말을 걸어주면 사람이 또 좋아해. 실제 그런 리액션은 실험이 있어요. 기계가 먼저 이렇게 말을 걸어주잖아요. 말을 걸어주는 거죠. "조부연 고객님 안녕하십니까? 저기 뭐" 그러면서 이렇게 뭐 오늘의 무슨 사건 어쩌고 저쩌고 고객님의 오늘의 바이오리듬은 어쩌고 저쩌고 막 쓸데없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면 사람이 좋아해요. 기계가 얘기를 해줘도 그건 어떻게 된 거야? lean이 아니고 elaboration을 해주는 거잖아요. 우리 그렇게 가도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건 이거고 이건 이거고 이런 게 아니고 lean하고 elaboration은 누가 결정해요? 서비스 provider가 결정한다. 나머지 부분들은 이거는 내가 가는 거, 상호적으로 하는 거, remote로 하는 거니까 그건 구분하시면 되고 나머지는 이렇게 있어요. 자, 그리고 서비스 여기 servicescape의 뭐 strategic role이라는 것들도 뭐 그런 거죠. servicescape를 하면서 어떻게 돼? 여기 안에서 여기 서비스 패키지가 delivery 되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을 facilitating 해가지고 하나가 되게 하기도 하고 여러분들 socializer가 돼가지고 그룹을 만들어주기도 하고 여기에서 얘하고 쟤는 다른 것 이렇게 되기도 하고 이런 얘기들입니다. 자, 그런 것들을 하면서 실제 나타나는 서비스 element가 어떻게 되어 있는데요?
가장 큰 포인트는 이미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servicescape를 할 때 내가 고려해야 될 것이 고객만이 아니고요. Employee도 됩니다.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내가 관리를 할 때 이 이전까지는 고객을 관리한다고 생각했는데 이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호텔 가고 싶어요? 제주도에 호텔이 많은데 여러분들 호텔에 별로 근무를 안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죠? 왜? 겉에서는 럭셔리하게 보이는데 사실은 돈은 별로 안 주고, 그죠? 근무 환경도 사실은 안 좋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 껍데기는 좋은데 나한테 주는 게 별로 없잖아. 그러니까 호텔 안 가고 싶어 하는 거잖아. 근데 아까 에버랜드는 가고 싶어 해요. 에버랜드는 사람들 가고 싶어 해요. 어떻게? 나를 지금 대우해주고 있잖아요. Ambient condition 그리고 실제 servicescape. 자, 그래서 내가 customer 말고 employee도 동시에 관리를 해야 됩니다. 이게 기본인데요. 자, 여기에서 이게 서비스 quality 하는 것과 비슷한데요. 내가 perceived servicescape라는 게 있어요. 내가 그 인식하고 있는 servicescape는 어디에 따라서 servicescape이 있냐면 여기에 space 그리고 sign, symbol 말고 ambient condition에 따라서도 됩니다. Ambient condition은 제가 조금 이따 그 다음 페이지에서 설명을 다시 할 건데 주변적인 그런 요건들이에요. 우리 아까 other tangibles 하는 것처럼 내가 이런 레이아웃 있는 거 말고 향기, 음악, 조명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는 게 ambient condition이에요. 그래서 그런 ambient condition 그리고 실제 있는 레이아웃 그리고 사인이나 심볼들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런 환경적인 dimension에 따라서 내가 holistic하게 총괄적으로 어떻게 되면 아, 이게 지금 서비스가 되고 있는 공간이구나 라고 창조해 줍니다. 그러니까 아, 창조해 주네. 그렇게 인식하게 돼요. 그런 인식이 여기 고객 그리고 아, 죄송해요. 고객과 그리고 employee에 따라서 서로 다르게 나타나는데요. 자, 이게 employee 아니 고객의 입장에서는 employee 입장에서는 사실 똑같이 사람이에요. 우리가 느끼는 건 어떻게 돼요? 감정적으로도 느끼고 지각적으로도 느끼고 지각적으로도 느끼고 감정적으로도 느끼고 그리고 여기 실질적으로 물리적으로도 느낍니다. 자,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해요? 위아래 보실래요? 기본적으로는 똑같아요. 그죠? 왜냐면 사람이니까 그런 것들이 나타나는 효과들은 좀 달라요. 자, employee side를 좀 더 중심으로 말씀드리면 내가 고객들 자체, 아니 고객이 아니고 종업원들에 대해서 servicescape를 잘해주면 결국은 얘네들이 어떻게 되기를 내가 바라는 거죠? 응?
내가 에버랜드에서 얘네들 방 각자 주고요. 그리고 사실은 앉아서 쉴 수 있는 곳도 주고 얘네들 생일이 되면 아, 생일 이거 그건 서비스 케이크에 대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 그런 여기에 대해서 뭐 여기 삼성 이게 그 배지 삼성 이런 거 주고 그리고 뭐 그래서 임명장 거기에 삼성 로고 이렇게 박아줬고 막 이런 것들 딱 주면 어떤 느낌들을 주려고 내가 이런 짓거리를 하는 거예요? 내가 우리 회사에 오랫동안 충성되게 머무르도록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내가 회사에 오래 머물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부분들은 affiliation이나 여기에 대해서 내가 지금 네, 여기에서 지금 회사에 오랫동안 머물고 충성되게 하려고 하는 거고요. customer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만들면 내가 여기에 대해서 보다 더